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는 시간이 충분하지 않다고 느끼시나요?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는 시간이 더 필요하진 않으신가요? 우리는 자신이 가치를 두고 있는 일들이 무엇인지 삶을 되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은 중년의 우리의 삶을 심플하게 만들고 나 자신을 가치 있게 만드는 일들에 대해 여러분들과 함께 나눠볼게요. 자신의 삶을 통제하고 자신의 목적과 가치를 중심으로 하루하루의 루틴을 설계하세요. 건강한 습관을 위한 루틴을 만들고 시간을 내서 그것들이 지속되도록 노력합니다. 하루를 심플하게 만들 수 있는 작은 변화들을 시도해보고 무엇이든지 완벽하게 이루어야 한다는 스트레스에서 벗어나시길 바랍니다. 자기 자신을 행복하게 만들어주는 것들을 위해 더 많은 시간, 더 많은 돈, 더 많은 공간을 확보하세요. 우리는 중년을 넘어서면서 전과 다른 라이프 스타일을 추구하게 됩니다. 이제 일상을 심플하게 만들고 나에게 집중하는 시간을 더 내어주면 좋겠습니다. 자신의 삶에서 보류되어지고 있었던 작은 소망들, 여행인가요? 새로운 배움인가요? 나이 듦을 느끼는 내 몸을 위한 작은 터치인가요? 지금까지는 자신을 위한 선택을 하는 것에 대해 조금은 주저함이 있었겠지만 오늘은 여러분들을 위한 선택을 하시길 권해드리며 저에게도 같은 조언을 해주고 싶었습니다. 소중한 한 분 한 분을 응원합니다.
어, 양귀비가 너무 예뻐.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래요. 감사합니다.
네, 양귀비 위주. 양귀비.